라키아로를 한번 캐보도록 할게요. 자, 라키는 여기 꽃이 있는 부분은 아무리 눌러도 캐지지가 않죠. 캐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. 자, 여기를 기준으로 모서리를 얕게 파기를 한 다음 뿌리가 없으면 깊게 파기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요 네 칸에서 양 옆에 두 칸 내려와서 또 얕게 파기 한 다음 뿌리가 없으면 깊게 파기. 그런 다음 이제 맨 마지막 여기 양 모서리를 4개를 캐줄 건데, 이때 보면은 여기는 뿌리가 이어질 수가 없게 단절이 돼 있죠. 이거 꽁이에요. 공짜 그냥 하면 되고, 분 확인해주고 얕게 파기한 다음 깊게, 얕게, 깊게, 깊게, 깊게. 자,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여기는 8개 다 터지고 마지막 하나 남은 거는 딴 데랑 이어지지 않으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눌러보면 되는데, 여기 같은 경우는 이어지잖아요. 그러면 여기는 흙일 수도 있고 뿌리일 수도 있고 아니면 자갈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곳으로 지정을 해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뿌리를 잘 못 찾으신다고 했는데 여기서부터 확인을 해볼게요. 자, 이거는 굵었다가 얇아지는 거니까 5번 뿌리죠. 5번 뿌리. 굵었다가 얇아지는 건 무조건 5번 뿌리이기 때문에 1, 2, 3, 4, 5일 수밖에 없어요. 이렇게 내려온다거나 이렇게 내려올 수가 없어. 뿌리는 항상 직선으로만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휘어지는 일이 없어요. 절대. 무조건 직선이에요. 따라서 이 뿌리는 이렇게밖에 나갈 수가 없어요. 그쵸? 그런데 여기서 이게 내려올지 아닐지는 알 수가 없는 게 아니라 여기는 알 수가 있네요. 왜냐면 여기서 아까 얕게 파기, 깊게 파기를 했을 때 여기 뭔가가 있기 때문에 안 터진 거잖아요. 여기는 뿌리 또는 흙이야. 여기도. 근데 여기 자갈수가 지금 3개잖아요. 그러면 이 중에 하나는 여기는 무조건 뿌리인 거고 여기는 뿌리 또는 자갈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여기를 보면 이거는 무조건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. 왜냐? 뿌리가 1, 2, 3, 4 이렇게 갈 수가 없어. 왜냐하면 5번 뿌리가 무조건 굵었다 얇아지는 거니까 여기서 굵었다 얇아질 수가 없잖아요. 이렇게 가는 거예요, 무조건.
그러면 여기를 볼게요. 이 뿌리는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시작될 수가 없겠죠. 요 옆에서 이렇게 왔을 거야. 근데 이렇게 왔을지 이렇게 왔을지는 알 수가 없죠. 그러면 옆에 걸 볼게요. 옆에 걸 보면 얘는 1, 2, 3, 4, 1, 2, 3, 4, 5 이렇게 될 수가 없겠네요. 왜냐면 얘가 이렇게 시작이 된다고 하면 얘는 어디서 왔을 거야? 안 되잖아요. 그럼 얘는 무조건 여기서 온 거예요. 그쵸? 왔을 거고 1, 2, 3, 4, 5, 6, 7, 8, 9일 수도 있고 8, 9일 수도 있고 1로 갈 수도 있겠죠. 그럼 여기를 확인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확인을 여기를 해볼게요. 이렇게 가네요. 그쵸? 여기는 뿌리가 갈 수가 없는 데니까 그냥 파주면 돼요. 자, 여기서 얘가 이렇게 갔을 수도 있고 이렇게 휘어졌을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얘는 일로 갈지 일로 갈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여기 확인을 해볼까요? 이렇게 갔죠. 자, 이 부분은 확인을 굳이 할 필요가 없어. 왜냐면 뭔가 있다는 게 확인이 됐어. 그게 자갈인지 뿌리인지는 알 수 없지만 라키아로는 뿌리가 아니라 흙을 찾는 게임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팔 필요가 없어요. 알 필요가 없어. 그러면 마지막 요 라인을 볼게요. 얘는 요렇게 왔죠. 이렇게 왔을지 이렇게 갔을지 알 수는 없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뿌리, 이 흙은 무조건 자갈 또는 흙이라는 거야. 왜냐? 이렇게 갈 수가 없어. 여기 이 뿌리를 가려면 여기서 시작이 돼야 돼요. 무조건. 1, 2, 3, 4가 안 되잖아. 그죠? 여기서 무조건 뿌리가 시작이 됐는데 이게 이렇게 갈지 밑으로 해서 이렇게까지 갈지는 알 수가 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흙이고 이 부분이 의심이 가네요. 이렇게 파지는 거죠. 그러면 한 번 더. 모서리에 얕게 파기 후 깊게 파기, 양면에 두 군데, 그 다음에 여기도 꽁흙이네요. 그죠? 여기는 네, 파볼게요. 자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꽁흙이에요. 왜냐? 봐요. 이 마지막 뿌리가 어디서 왔을까요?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. 여기서 올 수가 없잖아. 얘는 이렇게 된 거예요. 1, 2, 3, 4, 5, 6, 7, 8, 9예요.
그죠? 그러면 여기 공짜, 여기도 공짜. 자, 그러면 이 뿌리는 여기서 시작이 됐을 건데 1, 2, 3, 4, 5, 6, 7일지 1, 2, 3, 4, 5, 6, 7일지는 알 수 없지만 4, 5, 6, 7, 8, 9가 될 수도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파볼게요. 모서리. 자, 이렇게 팠을 때 조금 아리까리하죠. 일로 갔을지 일로 갔을지. 그러면 저라면 여기를 파볼 거예요. 여기를 파는 게 아니라. 왜냐면 여기는 이미 확인이 됐잖아. 뭔가가 있다는 게. 그게 뿌리일지 자갈일지는 알 수가 없어. 그러면 차라리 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안 된 여기를 파는 게 나을 수 있다는 거죠. 그죠? 여기는 확인이 안 된 부위네요. 여기는 나중에 확인을 한번 의심스러운 자리로 놔둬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얘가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자갈일 수도 있고 이렇게 가서 여기가 흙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 놔두고, 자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손을 댈 구석이 없어. 왜냐면 뿌리는 최소 6개잖아요. 1, 2, 3, 4, 5, 6일 수도 있고요. 1, 2, 3, 4, 5, 6일 수도 있어. 이게 전부 다 이 부분이 이게 자갈이고 이게 흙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지금으로서는 손댈 그게 없어요. 놔두고. 자, 이 부분을 보면 여기는 무조건 흙이겠죠. 왜냐? 뿌리는 휘는 게 없다 그랬죠. 처음에 시작에. 이렇게 갈 수가 없어요. 무조건 얘는 이렇게 시작이 된 거예요. 그죠? 그러면 여기는 꽁 흙이고 얘가 이렇게 갈지 이렇게 갈지 알 수가 없네요. 둘 중에 하나를 찍어서 우클릭을 해볼 건데 이미 확인된 부분이 아니라 확인이 필요한 부분에 야파를 해봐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가네요. 그러면 여기는 네, 흙이고 얘는 자갈이겠죠. 여기도 확인할 필요가 없는 거 아시겠죠? 옆에서 이미 여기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. 자, 마지막 볼게요. 얘는 무조건 이렇게 전부 다네요. 왜냐? 1, 2, 3, 4, 5, 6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여기는 뭔가 있다고 확인이 된 거잖아요. 이럴 거라고 예상을 해볼게요. 흙은 한 개가 남았어요. 그러면 의심스러웠던 여기 하나밖에 없죠. 여기랑 혹은 여기. 그쵸? 찍어볼게요. 맞죠? 이런 식으로 뿌리를 찾는 겁니다.